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최근 몇 년 사이 공개된 가장 미래적인 군사 기술 중 하나인 2026년 한국 레이저 대공 무기 시스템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세대 방공 시스템은 기존 미사일 중심의 방어 개념에서 벗어나 지향성 에너지 전쟁으로의 거대한 전환을 의미합니다. 이 기술은 더 이상 공상과학이 아니라 실제로 개발되고 운용을 앞둔 현실적인 무기 체계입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인상부터 이 시스템은 마치 하이테크 전투 영화에서 튀어나온 듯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중장갑 차량 플랫폼 위에 탑재된 이 레이저 무기는 강화된 원통형 레이저 포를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 주변에는 360도 전방위 감시를 위한 다수의 전자광학 센서, 적외선 카메라, 레이더 모듈, 표적 추적 장비가 대칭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무광 군용 도장은 시각적 미결 신호를 최소화하며 컴팩트한 포탑 구조는 빠른 회전과 고각 조준을 가능하게 합니다. 전체 외관은 정밀함, 내구성, 그리고 현대 전장 환경에 최적화된 준비성을 강조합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혹독한 환경에서도 주야간 운용이 가능한 이동형 첨단 방공 플랫폼입니다. 다음은 성능입니다. 이 한국 레이저 방공 시스템이 진정으로 돋보이는 부분이 바로 여기입니다. 기존의 미사일 기반 방공 체계와 달리 이 무기는 고출력 레이저 빔을 사용해 빛의 속도로 목표물을 무력화합니다. 주 임무는 드론, 자폭형 무인기, 저고도 공중 위협 등 현대 전쟁에서 급증하고 있는 위협 요소를 요격하는 것입니다. 레이저는 수초 내에 목표물을 추적하고 고정한 뒤 날개, 센서, 추진 장치와 같은 핵심 부위를 태워 파괴합니다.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발사 비용입니다. 미사일 한 발이 요격 비용이 수십만 달러에 달하는 반면 레이저 발사는 전력 비용만 필요합니다. 재장전 없이 연속 교전이 가능해 드론 군집 공격 대응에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정확도는 극도로 높으며 레이저가 즉각 도달하기 때문에 일단 조준되면 회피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제 안전 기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강력한 지향성 에너지 무기임에도 불구하고 이 시스템은 다층적인 안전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고급 표적 식별 기술을 통해 적대 목표물만을 정확히 구분하여 교전함으로써 아군 오인 사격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자동 교전 구역 설정과 지오펜싱 기능은 민간 지역이나 아군 자산 방향으로의 오발을 방지합니다. 레이저 출력은 위협 수준에 따라 조절 가능해 불필요한 파괴를 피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장시간 운용 시 과열을 방지하기 위한 열 감시 시스템, 이중 냉각 장치, 비상 차단 프로토콜이 포함되어 있어 실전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 이제 이 무기의 핵심적인 차별화 요소인 독보적인 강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속도입니다. 레이저는 발사 즉시 목표물에 도달해 대응 시간이 거의 없습니다. 둘째는 지속성입니다. 물리적 탄약이 필요 없기 때문에 보급 부담이 획기적으로 줄어듭니다. 셋째는 비용 효율성입니다. 장기 운용 시 기존 방공 시스템 대비 운영 비용이 매우 낮습니다. 넷째는 은밀성입니다. 레이저 교전은 소음이 거의 없고 눈에 보이는 탄도 궤적이 없어 적의 위치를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무기는 미래 전쟁의 핵심 기술로 평가받는 에너지 무기 시대를 상징합니다. 한국의 이 기술 투자는 실전 배치 가능한 레이저 무기를 보유한 소수 국가 대열에 합류했음을 의미합니다. 가격에 대해 살펴보면 정확한 수치는 군사 기밀이지만 방산 전문가들은 전체 수명 주기 비용을 고려할 때 첨단 미사일 방공 시스템보다 경제적일 것으로 분석합니다. 초기 개발 및 배치 비용은 높을 수 있으나 고가의 요격 미사일이 필요 없기 때문에 운용 비용은 매우 낮습니다. 이는 장기적인 국토 방어, 군 기지 보호, 핵심 기반 시설 방어에 있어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지속적인 탄약 보급이 필요한 기존 시스템과 비교하면 장기적으로 훨씬 효율적인 사마다나입니다. 결론적으로 2026년 한국 레이저 대공 무기 시스템은 현대 방공 기술의 분기점을 상징합니다. 미래적인 외관, 빛의 속도에 가까운 교전 성능, 철저한 안전 설계, 그리고 뛰어난 비용 효율성은 이 무기를 현존하는 가장 인상적인 군사 기술 중 하나로 만듭니다. 드론 전쟁과 저비용 공중 위협이 계속 증가하는 시대에 이러한 시스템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될 것입니다. 한국은 지향성 에너지 무기 분야에서 확실한 선도주자로 자리 잡았으며 미사일의 시대는 서서히 저물고 레이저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미래의 방공이라면 그 미래는 이미 도착했습니다.